안녕하세요. 2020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대학생활에 있어 가장 오랜 시간 함께할 친구, 백남학술정보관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신입생 도서관을 만나다는 학부 신입생 여러분을 백남학술정보관에 초대해서 학술정보관에 대한 안내와 투어를 진행하는 교육인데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상으로 소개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약 30분 정도 파워포인트로 백남학술정보관에 대해 소개해드릴 텐데요. 첫째, 학술정보관의 자료 시설 등에 대한 소개. 둘째, 자료 검색 및 대출 방법. 셋째, 백남학술정보관에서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술정보관의 자료 및 시설 현황 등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학술정보관은 내일을 이끄는 지식 정보의 중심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교육 및 연구를 위한 자료 개발과 최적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술정보관은 서울과 에리카 캠퍼스 두 곳에 있는데요. 한양대 학생들은 이 두 곳의 학술정보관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에는 의학, 법학, 건축학술정보관과 음악자료실 4개의 분관이 있습니다. 해당 단과대학의 학생이 아니어도 모두 이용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학생증 하나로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서울 캠퍼스 건물 배치도인데요. 화면에 보이는 각각의 분관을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백남학술정보관의 층별 안내도입니다. 백남학술정보관은 지상 6개 층, 지하 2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층, 4층, 5층에는 학문의 주제별로 자료실이 나뉘어져 있고요. 모든 자료는 해당 자료실에서 찾으신 다음 1층에 있는 통합 인포메이션 센터에서 대출과 반납을 하시면 됩니다. 지하 1층과 3층에는 자유롭게 공부하는 열람실이 있습니다. 지하 1층은 칸막이 열람실, 그리고 지상 3층은 오픈형 열람실이 있습니다. 1층에는 카페형 학습 공간인 이종훈 라운지와 이승규 라운지가 있어서 편안하게 학습과 휴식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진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남학술정보관에는 많은 자료가 소장되어 있는데요. 도서가 서울과 에리카 캠퍼스에 약 270만 권, 멀티미디어 자료가 약 14만 점, 인쇄 학술지가 5,100여 종 소장되어 있습니다. 도서 이외에도 시공간적 제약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전자자료가 많이 있는데요. 학술 데이터베이스가 약 150여 종, 이저널이 12만 5천 종, 이북과 이러닝이 약 40만 종 이용 가능합니다.
차별화되고 수준 높은 리포트나 논문 작성을 위해서는 도서뿐만 아니라 전자자료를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백남학술정보관의 이용시간입니다. 자료실의 경우 학기 중에는 평일 오전 9시부터 밤 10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9시부터 정오까지 개방합니다. 방학 중 이용시간은 화면과 같습니다. 단 열람실의 경우 연중 신정, 설날, 추석 당일을 제외하고는 연중 24시간 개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대출 책수와 기간입니다. 도서는 10책을 14일 동안 빌려보실 수 있고요. 홈페이지를 통해 7일씩 10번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비도서, DVD, 영화 등은 3개를 3일간 빌려보실 수 있고 연장은 불가합니다. 모든 자료의 대출과 반납은 1층 통합 대출 반납 데스크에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연체료 안내입니다. 자료를 이용하시다가 반납 기한을 넘기시면 연체료를 납부하셔야 하는데요. 한 자료당 하루에 100원이 부과됩니다. 연체료 납부는 홈페이지 신청조회 연체료 납부 화면에서 300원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연체료는 휴대폰 및 신용카드, 계좌이체로 결제 가능합니다. 단 현금 납부는 불가합니다. 또한 자료를 분실하시게 되면 동일 자료로 변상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업무 시간 이후의 도서 반납 방법입니다. 각 도서관의 자료는 해당 도서관에서만 대출과 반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백남학술정보관에서 대출한 책을 의학학술정보관에서 반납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대출한 도서관에 반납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무인 반납함에는 비도서나 딸림 자료가 포함된 자료를 반납하실 수 없습니다. 무인 반납함에 반납한 자료는 다음날 오전에 처리가 되니 홈페이지를 통해 반납 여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백남학술정보관 출입 방법입니다. 백남학술정보관은 학생증이나 모바일 열람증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열람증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양대학교 학술정보관 앱을 다운받아 이용 가능하며 입관, 퇴관할 때 모두 학생증을 터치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층별 주요 시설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1층에는 대출 반납 데스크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예약도서, 상호대차 신청도서를 포함한 모든 자료의 대출 반납이 이루어집니다. 부대시설로 무인 반납기와 책 소독기가 있고 그룹 스터디룸용 HDMI 케이블도 대여해 드립니다.
또한 북카페에는 교수 저서, 한양인 권장도서, 신간 추천도서, 열람용 잡지, 디지털 피아노가 있으니 가벼운 휴식을 취하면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백남학술정보관의 1층에 오시면 우측으로 가시면 이종훈 라운지가 있습니다. 이종훈 라운지는 이종훈 동문의 기부로 후배들을 위해 2017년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카페형 학습 공간으로 편안한 학습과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DVD룸, 수면 리클라이너, 자료 검색용 PC, 프린터, 복사기가 있으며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공간은 이종훈 라운지에 있는 DVD룸과 리클라이너입니다. DVD룸은 DVD 서가에서 원하는 자료를 골라 1층 대출 반납 데스크에서 대출 후 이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DVD룸은 홈페이지 신청 조회 메뉴에서 시설물 예약 후 이용 가능합니다. 백남학술정보관 1층 좌측으로 들어오시면 또 다른 카페형 학습 공간인 이순규 라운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이순규 동문의 기부로 2018년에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이런 공간에서 공부하시면 공부가 더 잘 될 것 같네요. 여러분도 훗날 이런 멋진 선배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어떤 공간일까요? 사실 많은 학생들이 잠을 자는 곳으로 오인하고 누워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소규모 발표나 강의를 할 수 있는 오픈형 강의 공간입니다. 한국 학생들은 조용한 학습 환경에 익숙해서인지 이순규 라운지가 무척 조용한데요. 라운지 내에서 가벼운 대화 정도는 가능하니까 너무 엄숙한 분위기를 만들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이곳은 학생들이 정말 편안하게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무려 전동 수면 리클라이너에 USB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많은 학생들이 사랑하는 자리죠. 이곳은 진정한 수면 공간인 H업존입니다. 캡슐 형태로 된 1인 공간에서 공부에 지친 학생들이 편안하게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죠. 단 코를 골거나 발냄새가 심한 학생들은 이용을 삼가 주셔야겠죠? 이순규 라운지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곳은 VR 스튜디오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고 있는 요즘 학생들은 해야 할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게임 및 스포츠 등을 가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VR 스튜디오도 공강 시간에 이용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VR 스튜디오는 홈페이지 신청 조회, 시설물 예약에서 예약 후 이용하시거나 예약자가 없을 때는 현장 접수 후에 이용 가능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학습에 필요한 자료를 볼 수 있는 자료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2층에 있는 과학기술 자료실인데요. 여기에는 컴퓨터, 자연과학, 응용과학, 예술, 체육 관련 자료가 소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교수님들이 수업 교재로 지정해 주신 자료를 모아놓은 강의도서 코너가 있습니다. 강의도서는 대출은 불가하고 강의도서 코너에서만 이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의도서를 대출하고 싶으시면 동일한 자료가 해당 주제 자료실에 소장되어 있으니 해당 자료실에서 자료를 찾아 대출하시면 됩니다. 3층으로 올라가면 열람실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지하 1층에는 칸막이 열람실이 있고요. 3층에는 오픈형 열람실이 있는데요. 부대시설로 노트북 코너와 그룹 스터디룸이 있습니다. 그룹 스터디룸은 홈페이지 신청조회 시설물 예약에서 예약 후 이용 가능합니다. 열람실을 이용하실 때는 좌석 발급기에서 학생증을 이용하여 원하는 좌석을 지정 후 이용 가능합니다. 또는 휴대폰으로 학술정보관 앱을 이용해서 예약 후 15분 내에 비콘 인증 후 이용 가능합니다. 공부하다가 바깥바람을 쐬고 싶을 때는 야외 휴게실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하 1층에는 실내 휴게실이 있고 3층에는 실내외 휴게실이 모두 있습니다. 사물함도 지하 1층과 3층에 있는데요. 자세한 사용 방법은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층에 올라가시면 사회과학 자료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총류, 종교, 사회과학, 경제학, 경영학 관련 자료가 소장되어 있습니다. 또 주요 기업체의 취업 관련 자료가 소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아직 먼 이야기 같지만 취업을 준비할 때 이용하시면 좋겠죠? 5층으로 올라가시면 인문과학 자료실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철학, 어학, 문학, 역사, 지리 관련 자료가 소장되어 있습니다. 대학생이 되셨으니 여행도 많이 가고 싶을 텐데요. 여행 관련 서적도 여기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English Library라는 미국 영어 교과서 교재 코너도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각 자료실마다 셀프 스캐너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자료는 스캔하실 수도 있습니다. 5층에는 특이할 만한 시설로 셀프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학생들이 강의 촬영, 인터뷰 촬영, 그룹 촬영, 그리고 1인 방송 등을 해볼 수 있는데요. 스튜디오 안에서 카메라, 프롬프터 모니터 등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촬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셀프 스튜디오 이용은 홈페이지, 신청조회, 시설물 예약에서 예약 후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학술정보관의 자료실 및 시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학업에 필요한 자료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료 이용 순서는 어떤 자료를 이용하고자 하는지에 따라 그 순서가 다릅니다. 먼저 e저널이나 이북 등 전자자료의 경우 홈페이지에서 검색 후 바로 원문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속간행물, 즉 학술지의 경우 검색 후 소장 정보를 확인한 후 지하 2층의 연속간행물실에 가서 자료를 찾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속간행물실의 자료는 대출은 안되고 내부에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도서나 비도서의 경우는 앞에 모든 과정을 거친 후 찾은 자료를 대출해서 이용합니다. 그리고 다시 반납하는 순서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백남학술정보관 홈페이지 첫 화면입니다. 자료를 찾으실 때는 통합 검색창에 원하는 키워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중간에는 백남학술정보관 공지사항과 각 자료실별 이용시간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내리시면 주요 서비스에 대한 배너가 나오고 하단에는 유용한 사이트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도서를 검색해서 찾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총균쇠를 입력하여 검색하면 자료의 형태별로 소장 자료가 나오는데요. 도서를 찾기 위해 단행본 탭을 선택합니다. 원하는 자료를 클릭하시면 소장 자료가 나오고 대출 가능 여부와 소장처를 확인합니다. 대출 가능한 자료는 청구기호를 메모 후 해당 자료실에서 자료를 찾은 후 1층에서 대출하실 수 있습니다. 단 R, P, B, 물음표 등 버튼이 있는 자료는 화면과 같이 해당 버튼을 눌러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료를 찾기 위해서는 청구기호, 콜럼버에 대한 체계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청구기호는 자료의 주제에 대해 듀이 십진분류법으로 분류한 분류기호, 저자의 이름과 판차를 표시한 저자기호, 권호와 복본을 표시한 기호로 구성됩니다. 백남학술정보관의 모든 자료는 청구기호 순으로 배열되어 있으니 서가에서 자료를 찾으실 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화면은 듀이 십진분류법 대분류입니다. 색깔별로 자료의 소장처를 구분해 놓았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료실의 서가에서 자료를 찾으실 때는 서가 양면에 있는 서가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편리합니다. 서가 가이드에는 두 개의 청구기호가 적혀 있는데요. 왼쪽 위에 있는 청구기호가 해당 서가의 처음 책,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청구기호가 해당 서가의 마지막 책을 의미합니다. 서가 칸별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배열되어 있으니 참고하셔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자료를 찾으셨으면 1층에 있는 대출 반납 데스크로 가셔서 학생증을 스캔 후 대출하시면 됩니다. 대출하실 때는 반드시 본인 학생증으로 대출하셔야 하며 반납은 대리반납도 가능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모니터에서 꼭 대출 반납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도서를 검색하고 찾아서 대출 반납하는 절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전자자료를 검색 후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자자료는 통합 검색창에서 키워드 검색 후에 상단에 나타나는 탭에서 원하는 자료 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물인터넷이라는 키워드로 검색해서 article 탭을 선택했습니다. Article은 논문이나 기사 한 편 단위의 자료를 말합니다. 여기서 원하는 자료를 찾기 위해 우측에 제한자를 이용해서 검색 결과를 좁혀나갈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자료를 찾으면 해당 자료를 선택해서 PDF 아이콘을 클릭하면 원문 열람이 바로 가능합니다. 그러면 화면과 같이 PDF 원문을 열람하고 저작권에 따라 자료를 다운로드 받거나 인쇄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자자료의 경우 교내에서는 로그인 없이 이용이 가능하지만 외부에서는 백남학술정보관 홈페이지에 반드시 로그인을 하셔야 이용 가능합니다. 로그인 계정은 한양인 포털 계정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이북을 검색해서 이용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갈수록 도서자료보다 전자자료의 이용률이 증가하는 추세에서 학술정보관에서는 이북 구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약 40만여 종의 국내외 이북을 이용하실 수 있고 PC, 스마트폰, 태블릿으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이북을 검색하기 위해서는 검색 메뉴에 이북을 클릭합니다. 제공처 안내에 국내 전자책 통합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국내 주요 이북 제공업체의 자료를 한 번에 검색해서 이용 가능합니다. 물론 통합 검색창에서 검색해도 이북이 함께 검색되며 매체 유형을 이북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동일한 자료도 단행본과 이북으로 모두 있을 수 있으니 편한 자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국내 전자책 통합 사이트에서는 신간과 베스트 자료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자료 검색 후 대출하시면 뷰어 설치 후 바로 열람이 가능하며 대출은 5책 7일 동안 가능합니다. 물론 예약과 연장도 가능하며 반납은 자동으로 됩니다.
다음은 이러닝 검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검색 메뉴에 이러닝을 선택하시면 어학, 인문학, IT, 각종 자격증의 온라인 강좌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으로도 이용 가능하니 졸업하시기 전까지 자유롭게 학술정보관을 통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IT 강좌, 세리엔유 지식도서관, 다락원, 해커스, 로제타스톤과 같은 어학 강좌, 그리고 인문학 365 강의, YG 리서치 통계 분석 강좌 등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이용할 수 있는 학술정보관의 다양한 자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백남학술정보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주요 서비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백남학술정보관에서는 여러분의 학습과 연구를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도서관 아카데미 강좌를 개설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용자가 원하는 교육을 직접 신청하는 맞춤 교육. 둘째, 교수님의 요청으로 수업 시간을 할애하여 학술정보 활용 교육을 진행하는 수업 지원 교육. 셋째, 정기적으로 개설하는 다양한 학술정보 활용 정기교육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교육은 홈페이지 학습 연구 메뉴에 도서관 아카데미를 이용해서 신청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내용이 매월 개설되는 도서관 아카데미 캘린더입니다. 일정을 참고하셔서 시간이 되시면 무료로 수강 가능합니다. 모든 교육은 홈페이지 로그인 후 신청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온라인 튜토리얼 메뉴를 이용해서 온라인 강좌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원하는 자료가 백남학술정보관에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청 조회 메뉴에 희망자료 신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희망자료 신청을 통해 도서, DVD, 이북의 신청이 가능하며 구입 완료까지 국내 자료는 2에서 3주, 국외 자료는 한 달에서 3달 정도 소요됩니다. 자료 도착 시 안내 문자가 발송되니 문자를 받고 오셔서 대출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화면은 희망도서 신청 화면입니다. 온라인 신청 버튼을 눌러 국내외 단행본, 국내 이북, 시청각 자료를 검색 후에 신청 가능합니다. 해외 이북은 해외 이북 신청 메뉴로 5분간 미리 보기 후에 필요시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료가 검색되지 않을 경우 직접 신청 버튼을 눌러 입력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희망도서 신청 시 자동으로 예약 설정돼서 도착 시에는 알림이 갑니다. 참고로 문제집, 판타지, 만화 등 선정 부적합 도서의 경우는 구입이 불가합니다.
다음은 캠퍼스 상호대차 서비스입니다. 한양대학교는 서울과 에리카 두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찾는 자료가 백남학술정보관에 없거나 모두 대출 중인 경우 에리카 학술정보관에서 빌려볼 수도 있습니다. B 버튼을 누르면 캠퍼스 상호대차 서비스 신청이 되어서 서울에서 편하게 에리카 학술정보관의 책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반납도 백남학술정보관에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타도서관 열람 의뢰 서비스입니다. 한양대학교에 원하는 자료가 없는 경우 리스 사이트에서 검색 후 자료를 소장한 집 근처의 대학 도서관을 찾아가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대출은 되지 않고 열람 및 복사만 가능합니다. 화면에서 방문할 대학과 기간을 선택하신 후 문서를 출력하시면 됩니다. 해당 도서관에 방문하셔서 출입관리 근무자에게 열람 의뢰서를 보여주시고 출입이 가능합니다. 단, 헛걸음을 하지 않도록 해당 대학 도서관의 개관 일정과 자료의 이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설물 예약 방법입니다. 백남학술정보관의 다양한 시설물들은 홈페이지 예약을 통해서 이용 가능한데요. 그룹 스터디룸, DVD룸, 셀프 스튜디오, VR 스튜디오를 예약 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은 그룹 스터디룸 예약 화면입니다. 예약 희망 일자를 선택 후 이용 가능한 시간대를 선택해서 예약 가능합니다. 그룹 스터디룸과 DVD룸은 당일 예약과 4일 이내 예약이 가능하고 셀프 스튜디오와 VR 스튜디오는 당일 예약은 불가하고 5일 이내 예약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학술정보관 자료 검색과 시설물 예약 등 서비스는 모바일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PC뿐만 아니라 휴대폰, 태블릿 등을 통해서도 자료 검색과 원문 이용이 가능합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한양대학교 도서관 앱을 다운로드 받으신 후 언제 어디서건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드리는 혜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교보문고와의 협약을 통해서 할인 혜택을 제공해 드립니다. 광화문, 강남, 잠실, 영등포, 목동점 등 9개 제휴 매장에서 도서, 문구, 음반을 학생증 제시 후에 10% 할인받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남학술정보관의 자료, 시설, 서비스 등에 대해 소개해 드렸는데요. 만족스러우셨나요? 아무쪼록 재학 중에 도서관을 벗삼아 함께한다면 훗날 좋은 결실이 있으실 겁니다. 앞으로 백남학술정보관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